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8월 22일 오늘의 상한가 종목 <clears throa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한가는 총 5종목이 발생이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 이렘, 어제에 이어서 이렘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고요. 자, 애경케미칼이 또 상한가를 가는 모습. 그리고 자, 3일 연속 3연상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우정바이오, 그리고 에스피소프트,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이수스페셜티케미칼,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발생이 됐는데, 결국에는 또 이제 2차전지 관련주들, 전고체 관련주들 특히나 지금 이제 전기차 화재 관련으로 인해서 전고체 관련주들이 좀 강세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고요. 지속적으로 지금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우정바이오가 또 상한가 가는 모습이고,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이제 개발, 인공지능 개발에 의해서 좀 주목을 받아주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오늘 시장 한번 조금 뭐 종목들 한번 움직임 좀 살펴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종목인 이제 이렘입니다. 이렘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렘이 잠시만요. 제가 요거를 체크를 안 해가지고, 자, 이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어제 좀 상한가를 지금 달성을 하는 모습이었고, 오늘도 이어서 연상을 좀 달성을 하는 모습. 그래서 제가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2,000원 정도는 일단 넘고, 일단 2,500원 정도, 여기가 일단 1차 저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2,500원 정도까지는 좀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그림을 그릴 것 같은 느낌이 지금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뭐 또다시 상한가로 가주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2,500원 자리에서 좀 중요할 것 같아요. 2,500원을 좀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를 좀 확인을 하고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된다. 일단은 뭐 우리가 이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지금 이제 관계사인 XRB가 국내 발전 공기업 H사와 신재생에너지 연계형 에너지 저장 장치를 상용화 협약을 이제 체결한 것이 지금 시장에서 계속 좀 인기를 끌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그런 부분들에서 좀 추가적인 상승은 어디까지 조금 일어날지 좀 봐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부분들은 2,500원 돌파하고 2,500원에서 지지를 좀 해준다라고 하면은 4,500원까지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조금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이렘 제가 살펴봤고요. 자, 두 번째 종목이 이제 애경케미칼입니다. 애경케미칼. 자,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지금 뭐 <coughs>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2차전지 관련해서 지금 전기차 배터리 화재 공포가 지금 지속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나트륨 이온 배터리 수혜 기대감에 오늘 상한가를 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전기차 이제 뭐 화제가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죠. 뭐 테슬라도 그렇고 우리 뭐 계속 이제 전기차 관련해서 이제 불이 좀 나면서 벤츠 전기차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막 화재가 나는 그런 모습을 달성하면서 전기차 포비아로 번지는 등 파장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리튬 이온 배터리의 열폭주 현상에 공동주택과 지하주차장이 도처에 널려있는 국내 상황이 맞물리면서 이 같은 우려는 더욱 확산되는 분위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나트륨 <coughs> 이온 배터리는 나트륨이라는 말 그대로 소금으로 만드는 배터리인데 전기나 이제 화학적 안전성이 높고 전해질이 불연성이어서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상대적으로 화재로부터 안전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값비싼 리튬보다 소금이 원료에서 비용이 저렴하다는 것도 우리가 강점이 좀 꼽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고체 관련주가 급등하는 가운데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관심이 확산이 지금 되고 있다. 지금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가 화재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전고체라든지 나트륨 이온 배터리로 이렇게 좀 관심사가 좀 넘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현재 전기차 배터리 <coughs> 시장은 여전히 리튬 이온 배터리가 대세로 좀 통하고 있는데요. 자, LG 엔솔, 삼성 SDI, SK온 등 국내 배터리 3사도 리튬 이온 배터리에만 지금 생산을 좀 치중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렇게 좀 이제 되냐? <coughs> 왜 우리 국내 3사들이 이렇게 리튬 배터리에 좀 이제 목숨을 거느냐라고 보면은, 자, 리튬 이온 배터리 에너지 밀도가 150에서 220Wh 킬로그램으로 나트륨 이온 배터리 140, 160Wh 킬로그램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는 것이 그 이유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다만 이제 하지만 최근 화재 사건에서 보듯 리튬 이온 배터리는 양음극재가 분리막 결함으로 서로 접촉을 하면은 화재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양음극재를 둘러싼 전해질도 휘발성이라 강력한 폭발이 일어나게 된다. 그래서 열폭주 현상이 불가피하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전기차 포비아로 인해서 좀 전반적으로 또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지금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나트륨 이온 배터리 개발을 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지금 주목을 받아주는 모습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또 15,000원까지는 좀 열고 지켜봐도 괜찮은 그런 자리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죠. 자, 15,000원을 만약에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17,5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좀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이제 상승세를 보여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전기차 관련주들 상승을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애경케미칼 살펴봤고요. 자, 세 번째 우정바이오입니다. 우정바이오.
<coughs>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서 자, 어제 그리고 오늘까지도 이렇게 상한가 3연상을 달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자, 굉장히 급격하게 올랐기 때문에 뭐 일단 뭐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올라간 거는 다들 아시고 계실 거예요, 맞죠? 코로나 관련주로 일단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고, 제가 이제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제도 그랬지만 3,500원 돌파 여부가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3,585원으로 이제 <clears throat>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갭을 이만큼 좀 띄우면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갭을 뭐 거의 26% 정도 띄우면서 제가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3,500원 부근 딱 3,500원에서 출발을 했네, 맞죠? 3,500원에서 출발하면서 이제 장중에 조금 밀리는 모습을 연출했다가 다시금 상승을 해주면서 일단 오늘 상한가로 마무리를 하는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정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여기 가격대가 좀 중요하긴 하죠. 왜냐 그러면은 갭을 지금 두 번이나 크게 띄우면서 상승을 했단 말이죠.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게 주가가 또다시 밀린다면 급작스럽게 좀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이제 나도 조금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3,500원 부근에서 좀 지지를 받아주는지 여부 충분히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인 우정바이오 살펴봤고요. 자, 네 번째 종목인 이제 SP소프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SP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상장을 하고 난 뒤에 상승을 했다가 지금 최근에 거래량이 없이 한 3개월, 4개월 정도 이제 흘러내리는 이런 모습들을 연출했습니다. 자, 그래도 한 7,000원 선에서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오늘 좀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10,000원대로 일단 회복을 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SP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의 국내 이제 유통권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독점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KT가 소버린 AI를 개발을 한다라는 이슈로 인해서 지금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미국 마이크로소프트와 KT의 소버린 AI 개발 소식에 이제 힘입어서 주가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소버린 AI가 뭐냐? 소버린 AI는 주권을 가진 AI라는 뜻입니다. 특정 국가나 지역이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관리하는 인공지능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해당 국가의 데이터, 인프라, 가치관 등을 반영해서 독자적인 AI 생태계를 구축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말이 뭐냐? 결국에는 여러분들 우리가 뭐 지금 어디 나가도 여러분들 뭐 아프리카를 가면 아프리카만의 문화가 있는 거고, 맞죠? 그리고 뭐 아시아를 오면은 아시아만의 문화, 그리고 한국에 오면은 특히나 한국의 문화, 또 중국의 문화, 일본의 문화, 뭐 같은 아시아라고 해도 문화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맞죠? 다 다른데 그런 부분들까지 고려를 해서 각 나라의 독자적인 AI 시스템을 좀 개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그 소프트웨어 자체를 이제 뭐 제공하는 그런 이제 기업인데 여기에서 지금 수혜를 좀 받아줄 것이라고 이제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추가적인 상승은 충분히 저는 더 크게 상승을 할 수 있을 걸로 보여요, 여러분들. 물론 주가가 거래량 없이 많이 빠졌습니다. 많이 빠졌지만은 저는 뭐 일단 1차적으로는 지금 만약에 공략하시는 분들은 15,000원 부근 저항을 맞는지 여부 확인하셔야 되지만은 저는 뭐 25,000원 정도까지도 충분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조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우리가 물론 이제 증시가 조금 밀려서 같이 밀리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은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업이다, 좋은 기업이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종목 에스피소프트 살펴봤고요. 자, 다섯 번째 종목은 또다시 전기차 관련 이제 관련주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수스페셜티케미칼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전고체 관련주로 좀 이제 원래 이제 강하게 상승을 해줬던 그런 종목이죠. 지금 이제 뭐 똑같이 전기차 관련 이슈로 인해서 또 상승을 하는 모습인데 일단 3만원 부근 여기서 좀 이제 지지를 조금 잡아주는 모습, 지지를 잡아주면서 반등을 해주는 모습을 보이면서 일단 여기서는 정말 좀 짧게 본다면 6만원 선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지 부분 보시고요. 자, 이제 일단 액면 분할을 했기 때문에 일단 <clears throat> 6만원 선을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8만원 선까지도 우리가 열어놓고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차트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만원 정도까지만 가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만족할 만한 수익률은 챙겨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총 5종목 살펴봤는데 요즘 시장이 뭐 그 전고체, 이제 전기차 포비아라든지 이런 이슈들로 인해서 전고체라든지 뭐 코로나 관련, 뭐 엠폭스 관련 굉장히 한정적인 테마로 증시의 상승을 조금 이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죠. 좀 재미없는 시장, 이제 관련주들 말고는 조금 재미없는 시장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러한 부분들에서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할지 여러분들 하단에 텔레그램 양봉뉴스를 추가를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좀 어려운 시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상한가 가는 종목들, 그리고 장중에 왜 이 종목이 상승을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모든 정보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충분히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챙겨가시고요. 많은 정보와 수익을 챙겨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도 같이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들 하셨고요. 저는 내일 상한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